한국 부모가 10대 자녀에게 수백만 원에 달하는 고가의 명품 패딩을 사주는 사례를 외신에서도 집중 조명해 화제입니다. 25일 뉴스원에 따르면 이날 영국 일간 파이낸셜 타임스는 경기도 화성동탄에 거주하는 38세 여성 김 씨의 일화를 소개하며 자녀들에게 사치품을 입히는 한국 부모를 소개했습니다. 매체에 따르면 김 씨는 4세 딸을 위해 티파니에서 78만 원짜리 은목걸이를 사고 18개월 된 딸을 위해 38만 원짜리 골든구스 신발을 샀다고 말했습니다. 그가 아이들을 위해 몽클레르 재킷과 셔츠, 버버리 원피스와 바지, 펜디 신발 등도 구매했다고 매체는 부연했습니다. 이어 세계은행의 자료를 기준으로 한국이 출산율 꼴찌라는 점을 언급하며 한국인들이 점점 부유해지면서 적은 숫자의 자손들을 위해 사치품에 돈을 쓰고 있다고 짚었습니다. 유로모니터의 뷰티 패션 컨설턴트인 리사옹은 파이낸셜 타임즈에 한국의 출산율은 계속 떨어지고 있지만 어린이를 위한 명품 시장은 계속 성장하고 있다며 한국인들은 과시하기 좋아한다. 많은 가정이 아이가 한 명뿐이기 때문에 최고급 품목을 선택하며 첫 명품 소비 연령을 낮춘다고 해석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매체는 여러 명품 브랜드들이 BTS부터 블랙핑크 등 K-팝 스타들을 앰버서더로 영입해 20대와 30대를 공략하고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K-팝 아이돌이 등장하는 광고가 사치품에 대한 갈망을 일으키면서 럭셔리 브랜드가 젊은 소비자들에게 각인되는 것이라는 설명입니다. 파이낸셜 타임스는 리사옹의 주장을 빌려 1인당 지출 기준 한국 아동용 명품 시장이 세계에서 세 번째로 성장 속도가 빨랐으며 유로모니터 기준 지난 5년간 연평균 성장률이 5%가 넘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 명품 업체의 한국지사 대표는 매체의 한국 사회는 경쟁이 치열하고 사람들은 눈에 띄고 싶어한다. 사치품은 이들을 위한 좋은 도구라며 몽클레르 겨울 패딩은 10대 청소년의 교복이 됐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파이낸셜 타임즈는 이런 현상이 아이들을 버릇없게 만들 수 있다며 어린이들이 사치품에 익숙해지는 건 긍정적인 현상으로만 볼 수 없다고 꼬집었습니다.